팔월 이십칠일 더바이오 뉴스룸입니다. 매일 아침 국내외 주요 제약 바이오 뉴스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소액주주들을 중심으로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요구가 커지고 있는 알터젠이 코스피 이전 상장과 관련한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알터젠은 내부 체계 정비 보완과 함께 에이엘티비포의 성과 가시화가 본격화되는 이천이십육 년이 코스피 이전 상장의 적기라는 입장입니다. 알터젠은 이십육 일 주주 공고문을 통해 최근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해 여러 가지 의견이 나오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다며 여러 증권사 및 다양한 기관과 논의했고 이전 상장과 관련된 시장 여건과 회사 상황에 기반해 이전 상장 시의 장단점, 적정한 시기, 방법 등에 대해 심도 깊은 검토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리가켐바이오사이언스는 일본 오노약품공업에 기술 이전한 항체 약물접 합체 신약 후보 물질인 엘씨비 구십칠의 마지막 단기 마일스톤 기술료를 수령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수령 금액은 비공개이지만 지난해 회사의 연결 기준 매출액 천이백오십구억 원의 백분의 십 이상에 해당된다고 리가켐바이오는 밝혔습니다. 회사는 향후 임상시험, 허가, 상업화 미실현 등으로 인해 기술 이전 계약이 종료될 수 있다면서도 계약이 종료되더라도 마일스톤 기술료 반환 의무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유럽 소재 제약사와 팔백팔십사억 원 규모의 바이오 의약품 위탁 생산 계약을 체결했다고 이십육 일 공시했습니다. 계약 기간은 이날부터 오는 이천삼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이지만 양사 합의에 따라 변동이 가능합니다. 계약 상대방은 경영상 비밀 유지 사유이며 계약 종료 시 공개될 예정입니다. 의료 인공지능 개발 기업인 루닛은 이탈리아 지방보건국인 에이에스엘 열한 곳에 에이아이 암 진단 솔루션을 공급했다고 밝혔습니다. 열한 개 에이에스엘이 담당하는 인구는 약 팔백오십만 명으로 이는 전체 이탈리아 인구의 십사 퍼센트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에이에스엘은 이탈리아 내 공공보건의료 서비스를 지역 단위로 운영하는 핵심 조직입니다. 한 개의 에이에스엘은 관할 지역 내 병원, 보건소, 진단센터 등 복수의 의료기관을 통합 관리하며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우정바이오는 마이크로니들 기술로 반려동물 진단 치료 디바이스를 개발하는 기업인 비노시스를 포함해 최근 추천한 기업들이 잇따라 TIPS 과제에 최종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TIPS 운영사 선정 이후 추천한 다섯 개 기업을 모두 TIPS 과제에 선정시키는 성과를 기록하며 바이오 전문 인큐베이터로서의 독보적인 경쟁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는 게 회사의 설명입니다. 뇌 질환 진단치료 인공지능 전문 기업인 뉴로핏은 일본 도쿄도 건강장수의료센터의 부소장이자 도쿄대병원의 이와타 아츠시 박사를 과학자문위원으로 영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과학자문위원 영입은 뉴로핏 제품의 기술적인 검증, 연구개발 전략 수립과 함께 일본 시장 진출을 포함한 글로벌 사업화 방향에 대해 의료 및 비즈니스 전반에 걸친 자문을 확보하기 위해 진행됐다는 게 회사의 설명입니다. 이와타 아츠시 박사는 신경과 전문의이자 행동신경과학 및 신경영상 분야의 세계적인 권위자입니다. 현재 도쿄대병원 외래진료소장을 겸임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수요일 되시길 바랍니다.